안녕하세요. 이리스타로입니다. 오늘은 2023년 계묘년 네, 토끼띠의 쥐띠님들 28세, 40세, 52세 예, 나이분들 종합은 가볍게 올려보겠습니다. 병자생님, 갑자생님, 임자생님, 네. 제가 이제 월마다도 띠별로 올리니까 이거는 이제 종합은 간단하게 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28세 병자생님들, 쥐띠님들, 병자생님들 가볍게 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메시지는 Ace of Wands 카드입니다. 그동안 약간 침체기였고 슬럼프에 빠져 있었고 많이 상실감이 되어 있지 않았을까 합니다. 하지만 2023년에는 에너지가 넘치고 열정이 생기고 일에 대한 의욕이 넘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누군가가 다 내 편일 겁니다. 예, 그리고 보는 혜안이 생겨서 이제 남들과 28세인데 굉장히 빠른 어떤 경험을 많이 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제우스 왕은 지구 모든 거를 에너지를 내가 다 가질 거다라는 어떤 무한한 어떤 그 성공의 메시지인데, 지금부터 내가 만나는 사람들은 내가 보는 혜안이 생겨서 이렇게 좋고 나쁨을 내가 다 가릴 수 있습니다. 아마 2023년에는 모든 거를 다시 되찾을 수 있고 잃어버렸던 걸 다시 찾을 수 있고 내가 다시 무언가를 해나갈 수 있는, 예, 에너지가 넘치고 정열이 넘치고, 예, 무언가 다시 이렇게 상승 효과가 날 수 있는 그런 한 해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메시지는 관용과 자비를 베풀다라는 건데, 나이가 일단은 그렇게 많지는 않은 거죠. 네, 제가 쥐띠분들 처음 시작하는 나이인데 그동안 많이 베푼 것 같습니다. 예, 그게 이제 무언의 베품과 또 이렇게 뭐 상대방이 알아주던 알아주지 않던 많이 베풀고 나눠주고 넓은 아량으로 이렇게 지내왔던 것 같습니다. 많이 좀 짜증도 날 수 있습니다. 이게 뭐 가정에서건 직장에서건 학교에서건. 그렇지만 이제 이 베품은 나에게 또 다 돌아옵니다. 예, 2023년에도 내가 좀 이렇게 그래도 내가 무언가 좀 더 낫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베푸십시오. 그럼 이게 또 곧 나에게 귀 눈으로 돌아올 것입니다. 세 번째 메시지는 희망, 운이 나에게 들어왔다는 거죠. 예, 28세 병자생님들, 쥐띠분들, 귀인, 또 이제 희망, 어떤 그 운이 나에게 들어왔기 때문에 좋은 일이 서서히 내 편이 되어서 들어올 것입니다. 네 번째 메시지는 무언가 투자할 게 있다면은, 예, 작은 투자 내가 해도 그에 따른 어떤 결과가 나에게 있을 것입니다. 또 뭐 어떤 일의 성과가 또 내가 돈이 필요하다면 내가 또 일을 하면 돈의 어떤 결과가 나한테 있을 것이고, 금전이 아니면 내가 나 자신에게 투자를 하시면 또 나 자신의 어떤 투자한 만큼의 어떤 결과가 또 있을 것입니다. 다섯 번째 메시지는 투쟁 뒤의 활동, 누군가 좋은 파트너, 나랑 소통될 수 있는 사람, 네, 나랑 또 의견이 잘 맞는 사람, 또 내 의견을 존중해주고 내가 또 필요한 어떤 정보를 같이 공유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내 파트너가 내 옆에 있을 수 있다라는 거죠. 지금 내 옆에 있을 수 있고 또 내 옆에 또 2023년에는 같이 또 공유할 수 있는 사람이 있을 수 있다라는 거죠. 네, 아주 좋습니다. 네, 나이가 병자생님들 굉장히 마음이 깊고 아량이 넓고 포용력이 많으신 분들이라서 어떤 좋은 희망들을 또 빨리 받는 것 같습니다. 제가 두 장의 또 카드를 보겠습니다. 첫 번째 메시지는 내가 생각하고 바라고 원하는 어떤 생각들, 확신, 확언하는 것만으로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거죠. 나는 내가 뭔가 원하고 바라는 거를 분명히 할 수 있다. 확신, 확언하세요. 예, 행하지 않고 2023년에 또 2022년에 바라고 오는 것들, 또 바라는 것들, 예, 생각으로 마음으로 계속 염원하고 바라면은 그게 곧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굉장히 좋은 또 메시지입니다. 두 번째 메시지는 내가 지금 동굴 안에 갇혀 있는 거죠. 내 능력은 100% 분명히 좋고, 예, 내 능력이 인정될 만합니다. 그런데 남들이 좀 알아주지 않는 것 같고, 예, 내 능력을 발휘한 만큼 뭔가 돌아오지 않는 것 같고, 그런데 이거는 내 능력이 없어서가 아니죠. 예, 무언가 그래도 약간 좀 시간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예, 잠재의식. 그래서 내 능력을 시간이 좀 더 필요하니까 조금 더 기다려 보시면 아마 내 능력을 내가 동굴 밖으로 나가서, 예, 내 능력을 과감히 또 펼치고 남들도 나의 능력을 알아줄 수 있는 그런 2023년이 되지 않을까. 예. 어쨌든 그 쥐띠님들 28세 병자생님들 희망찬 2023년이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이렇게 뭔가 설렘이 있는, 또 조바심이 나지만 또 설렘이 있고 굉장히 이렇게 확신이 가는 또 뭔가 이렇게 희망이 있는 그런 2023년이 될 것 같습니다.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또 제가 월마다 운세가 올라가니까요. 또 달마다 또 그걸 보고 참고하시고 또 각자의 어떤 가지고 있는 희망적인 생각, 바램 밀고 나가십시오. 40세 갑자생님들 보겠습니다. 예, 쥐띠님들 2023년 갑자생님들 첫 번째 카드는 Temperance, 절제, 감정의 절제가 좀 안 된다라는 거는 내 마음에서 무언가 조바심이 좀 있고 감정이 좀 이렇게 왔다 갔다 기복이 좀 있을 수 있다라는 거죠. 예, 이거는 무언가 좀 걱정이 있고 그런데 굉장히 절제력이 있는 거죠. 예, 반대로 또 우리 그 40세 갑자생님들이 감정의 절제를 잘한다는 겁니다. 예, 잘하는데 2023년에는 조금 조바심이 나고 될까 안 될까 어떤 감정의 절제를 컨트롤을 좀 못할 수도 있다라는 건데요. 예, 참고를 해서 잘할 수 있습니다. 네. 두 번째 메시지는 금전에 있어서는 굉장히 안정적이라고 합니다. 예, 내가 인정하던 하지 않던 금전에 있어서는 안정적이고요. 또 반대로 또 어떤 이동수라던가 어떤 변동, 움직이는 거, 어떤 큰 변화를 가지는 거는 안 하는 게 내가 금전에 있어서는 또 좋은 거라고 합니다. 일에 있어서는 굉장히 만족하는 한 해가 되겠습니다. 주위 사람들에게도 인정받고요. 일에 내가 하고 있는 일, 나 자신도 만족하고 100%는 아니지만 한 40, 50% 정도 만족하고 흡족한 또 한 해가 되겠고, 네, 네 번째 메시지는 여유를 즐기라고 합니다. 예, 여왕 카드입니다. 네, 너무 급급하게 조급하게 가지 말라는 거죠. 마음의 여유를 좀 가지고 그 여유를 가지는 속에서 내가 또 무슨 해답을 찾을 수 있고 또 답을 찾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네, 너무 조급하게 급급하게 가지 마시고 여유를 가지라는 또 한 달, 한 해죠. 2023년 계묘년. 여유를 가지라는 거는 그 안에 내가 답이 다 있다라는 겁니다. 여유를 가지는 속에 그 속에 내가 또 답이 있고 내가 여유를 가지라는 거는 그만큼 편하다는 거거든요. 예. 다섯 번째 메시지는 성실하게 또 한 해를 보내신다고 합니다. 네, 지디님들 내가 또 여유 있게 아주 편안하게 한 달을, 한 해를, 예, 너무 빨리 가니까 시간이, 예, 한 해를 보내신다고 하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예, 편안하게 한 해를 또 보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 40세 갑자생님들, 예, 걱정하지 마시고요. 편안하게 또 한 해를 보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제가 추가 메시지 두 장을 보겠습니다. 첫 번째 메시지는 일에 대한 열정, 집중력이 굉장히 좋은, 네, 한 해입니다. 예, 집중력이 좋은 한 해. 그래서 뭐 공부하는 학생이든 시험 보는 또 어떤 뭔가를 준비하는 갑자생님들은 집중력이 좋아서 뭔가 잘 되고 또 사업 준비 뭔가 진취적으로 잘 되는 한 해, 예, 그리고 아이디어가 굉장히 풍부한 또 한 해가 될 것입니다.
두 번째 메시지는 내 마음을 잘 다스리는 또 한 해. 예, 내 마음을 잘 다스리고 평정을 또 찾는 그런 한 해가 된다라는 메시지죠. 아마 내 마음을 그동안 잘 또 다스려 왔을 겁니다. 네, 내 마음을 잘 다스리는 또 한 해가 되시면 좋을 것 같고, 예, 되게 또 무난하고 평탄하게 또 잘 지나갑니다. 네. 근데 쥐띠님들은 28세 분이나 40세 분들 편안하고 또 안정적이게 잘 지나갑니다. 네. 이제 월마다 또 올라가는 또 그 띠별 운세가 있으니까, 예, 그걸 참고하시면 되고요. 이거는 이제 뭐 그 종합적인 운세니까 참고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52세 임자생님들, 예, 52세 임자생님들, 네, 52세 임자생님들 첫 번째 메시지, 금전은 굉장히 만족하고 안정될 만큼 풍족하게 쌓여 있습니다. 예, 임자생님들은 금전이 굉장히 안정되고 풍족하고 만족할 만큼 쌓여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이제 조심할 거는 금전이 굉장히 이렇게 안정되게 쌓여 있기 때문에 불필요한 지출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불필요한 지출만 조금 이렇게 조심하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 메시지는 감정적인 어떤 판단, 대인관계나 일에 있어서 이성적으로 냉정한 판단, 예, 우유부단하지 마시고, 네, 어떤 모든 판단에 있어서 냉정하고 냉철한 판단이 필요한 거죠. 기면 기고 아니면 아니고 이렇게 또 딱 끊는 그런 결정 판단이 필요한 또 한 해인 것 같습니다. 세 번째 메시지는 연애운이 들었습니다. 싱글분들은 좋은 또 만남이 이어질 수 있고요. 커플분이나 부부님들 같은 경우는 내 옆에 있는 사람에게 또 이렇게 잘하고 단점도 보완해 줄 수 있는 또 그런 아량과 베품이 좋습니다. 그래야 또 우리가 돈과 일과 모든 거가 또 잘 이루어질 수 있는 또 연애운이 거기에서 나오는 겁니다. 내 옆에 있는 사람 잘 챙기라는 거죠. 네 번째 메시지는 무언가 준비하고 있는 일이, 해오는 일이 있다면은 준비하는 거, 기존의 일 말고 또 사이드로 준비하는 거가 있다면 준비하는 거 잘 준비하시라는 거죠. 예, 우리가 만만의 준비를 잘 해서 또 스타트를 하는 게 좋지 않습니까? 예, 또 준비 안 하신 분들은 무언가 또 준비할 거, 또 내가 또 뭔가 하고 싶은 게 있었다면 준비를 잘 하는 또 한 해가 되면은 좋겠죠. 다섯 번째 메시지는 마법사 카드입니다. 내가 무언가 준비가 다 되어 있는 분들은 과감하게 출발을 해서, 예, 앞으로 나아가시라는 겁니다. 예, 앞으로 나아가시면 나는 마법사, 예, 내가 준비가 다 되어 있어서 출발하신다면, 예, 분명히 내가 원하는 대로 잘 되실 겁니다. 하지만 준비가 좀 덜 되어 있다면 준비를 좀 더 단단히 하시라는 거죠. 예, 그렇다면 두 장의 카드를 더 보겠습니다. 임자생님들.
만약에 2023년에 어떤 결정할 일이 생긴다면, 갑작스럽게 어떤 결정할 일이 생긴다면 그 결정은 좀 더 신중하게 하시라 그럽니다. 예, 쉽게 하지 마시고요. 그냥 결정 안 해도 내가 좀 안정적으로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결정할 일은 좀 더 신중하게 꼼꼼하게 생각을 많이 많이 해서 결정하시라는 거죠. 예, 누군가 혹하게 나에게 이렇게 조건 제시를 해서 나를 혹하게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조건은 쉽게 이루어지지 않죠. 그래서 그 결정은 좀 더 신중하게 결정해서 다음에 좀 미루어서 다음에 또 내가 결정할 수 있는 그런 조건이 나에게 다시 다 이렇게 다가옵니다. 그래서 한 번에 결정하지 마시라는 거죠. 두 번째 메시지는 나 자신을 위해서, 예, 나를 위해서, 내가 지금 능력이 충분히 뛰어납니다. 하지만 나를 위해서 재투자, 나 자신을 위해서 무언가 자꾸 투자하다 보면은 이후에 무언가 좋은 소식이 나에게 온다고 합니다. 2023년에. 그래서 나를 위해서 재투자하는 그런 한 해를 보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나 자신을 위한 투자. 그래서 52세 임자생님들, 예. 근데 GT님들 지금 제가 28세, 40세, 52세, GT님들의 그 2023년 전체 그 종합적인 운은 흐름이 굉장히 좋습니다. 예, 그리고 제가 월마다 올라가는 또 그 흐름 보시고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간단하게 또 참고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늘 편안하고 여유 있는 또 시간 보내시고요. 원하는 바 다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리스 두 손 모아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